어벤져스 예고편 나왔더라?
맞아, 사월에 개봉이라.
음, 나 아직 캡틴 캔마도 안 봤는데.
인피니티 워 그거 두 번째 그거야?
어, 어, 두 번째가.
아, 어, 어. 신난다.
캔마도 봐야 하네.
아싸. 캡틴 아메리카 죽어야지.
자,
아, 맞다. 캡틴 아메리카 그거 해달라며.
응?
뭐임?
쿠키
뭐를?
아, 말해달라고.
말해달라 하지 않았나?
캠, 캔마? 나한테 말하지 말아줘. 나 곧 볼 거야.
아, 네가 말해달라 했었는데 캡마 안 볼 거라고.
아, 볼 거야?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나 볼 거야, 볼 거야.
이 사람이.
안 볼 거라고 말해달라 해놓고.
어, 맞, 그치, 그치, 그치.
어,
볼, 볼 거야. 볼 거야.
좋아, 좋아. 아니, 보기로 한 건 잘한 것 같아.
아니야, 기분이 나빠 스포해야겠어.
야, 나도 볼 거야. 왜 그래.
귓말로 스포할게.
왜, 아니,
정말.
차단 박는다, 저거. 차단이다.
야, 정성, 정성스러운 거 좀.
지금 <laughs> 눈 감고 게임 시작되면 <laughs> 차가
아, 아니, 주고 싶은 사람 줘.
뭐가 들렸는데. 아, 됐다.
아, 그, 아,
해결 다 했다. 신난다. 이제 신나게 게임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그러니까 오늘따라 지윤이가 조용했어.
얘들아, 미안해. 집중 못해서. 그래, 내 장점은 오디오 풀로 채우는 건데.
어.
맞아. 녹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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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그래서 혼자 찢었잖아. 뭔가 뭐, 내가 혼자
시작 전에 홈을 눌렸나요?
예. 나 이제 그거 안 쓰고 다른 거 써.
아,
어, 오캠이라고.
그냥, 그냥 자동 저장되는.
아, 맞아. 오캠, 오캠 괜찮아.
공짜라서 좋아.
맞아.
어, 깜짝아.
<laughs> 나도 그거
유일하게 그리고 고화질 무료로
어, 잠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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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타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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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냐고.
대용량 되더라고.
여기 뭐야, 이
떨어지면 잡을게.
안녕, 엘리.
총나가.
에, 에, 에.
주로
와우.
잘가, 엘리.
아이요.
내가 쟤를 난간 번지로 유도했어, 얘들아.
미안해, 내 여친.
헉, 내 남친이었잖아.
아, <laughs> 성별 반전.
자기야, 날 버려? 헤어져.
너 너무 쓸모없었어.
궁을 쓰란 말이야.
쓸모없었다고, 너가.
뭐 임마?
아, 아.
헤어져.
자기가 쓸모없는 게 아니라 <laughs>
네가 쓸모없어라니. 상처.
아니야, 넌 너무 완벽하고, 네.
조용히 해. 이미 끝났으니까.
멋지고.
<laughs> 옷이, 오- 오늘 옷이 너무 이쁘다.
우리 사이 이미 작살났으니까 조용히 해. <laughs>
나이스.
아, 여기 뭐 있는데.
캔.
아니?
나이스.
근데 진짜 티모시 공 구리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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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lp, help.
나이스.
아, 제레온님 너무 잘해요. 어떡해요.
아, 제레온 개 잘하네. 이제 쿼드라만 하면 되겠다, 그치?
인정. <laughs>
<laughs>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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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좋아.
어, 빼야지.
나이스. 클레어 노궁이에요? 엘리 좀 조심.
싫어.
나 이제.
나를 지켜라.
미치.
<laughs>
어, 잠깐만.
배 아프네.
살아야 해.
아,
우리 보호자.
좀 뒤로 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아, 궁 귀환해.
피가 없어서.
trooper 귀환하는데, 갑자기?
와, 제레온 와야 될 것 같아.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야,
아, 이, 이, 잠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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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핵 떨어져, 핵.
트럭, 트럭 개피. 뺏겼다.
아니, 아, 궁을 다 쏟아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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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죽네.
뒤 보는 중? 나 궁 없어요, 저 궁 없어요.
야, 티나.
감히 우리 자기를 건드려?
도와줘.
뒤질라고 이 새끼가. 걔 좀 튼튼합니다.
아, 아, 빨리, 아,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세 명 있는데.
고마워.
<clears throat>
다 네 명으로 늘려드렸습니다.
아,
<laughs>
체회에서 들어갈 각이 안 보이네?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아, 나 계속 때리고 있긴 한데.
나, 나 공격.
아니야, 저기 어떻게 올라갔냐.
걔 스페이스, 스페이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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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 아씨. 못 갔다.
야, 저 붕붕이를 한번 떨어뜨려줬어. 나이스.
궁 이제 끝나네.
근데 얘네 티모시를 목숨으로 바쳐서 타워 하나도 못 간 거 싫어?
<laughs>
<laughs>
아, 티모시도 죽었어, 심지어?
아니, 아니, 우리 티모시를 제물로 바쳐서.
아하. 나 궁온? 궁온? 여긴가?
웨슬리 지뢰 설치했어. 이거 반피.
아,
내, 내 앞에 누군가 총 맞고 떨어졌어.
막발 개빡.
야.
아니, 짝퉁 삭제해야 돼.
그냥 엘리 궁 찰 때마다 카타만 날리면 그냥 라인전, 라인전 이기겠는데?
어, 나 이미 날리고 있어.
어우야.
야, 탄야 죽이러 갈까?
좋아. 나 못 가, 미안.
탄야 쨌다.
잠깐.
티모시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어, 미친! 어, 미친! 아,
아이고, 이거 핵 떨어지네.
무리했다.
와, 여긴데?
어, 서름. 아,
무리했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선생님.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이.
안 돼.
아, 이런. 아, 궁에 들어가지는 바람에 느려졌네.
어, 클레어 컷.
아, 나이스.
잘 가시게.
잠깐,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아,
저 튼튼해.
클레어가 죽었어.
아,
클레어 컷이라고 했는데.
<laughs>
이, 저 부시자, 빨리.
야, 티모시 그걸 많이 깎았잖아.
나이스.
됐어.
아.
아,
나이스.
지뢰 개 아프네.
피, 피가 차는데요, 저거?
나이스.
어, 나이스.
Nice, nice, nice!
어, 개피, 개피. Nice, nice, nice. 우리 남친, 우후.
와, 궁, 방금 쩔었다.
어?
진짜 쩔었다, 방금.
진심, 진심. 야, 봤냐? 이게는 남친이다, 제레온.
아, 부러워.
부럽다. 그만해. 우리 대면대면 하잖아.
그래, 헤어져. <laughs> 죽던지 말던지 이제 남친 아닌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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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남친 죽는다.
우리 방금 헤어졌는데 무슨 소리야?
예? 예?
나 일 초 만에 헤어지네.
야, 네가 대면대면 하다며 난 그런 불같은 사랑을 하고 싶지. 너 같은 남친 필요 없어.
왜, 아니, 아니, 왜 대면대면
개피, 개피,
불같은 사랑이라고,
하느냐.
<laughs>
꼬맹이가?
너무 부끄러우니까 그런 거지, 바보야.
아, 그런 거니?
이 바보.
네 마음도 모르고 내가 그만.
아.
엘리는 그런 것도 모르는 바보.
<laughs>
존나 시끄러워서 집중이 안 돼, 씨발. <laughs> 족같네, 진짜.
미안, 엘리.
아니야, 아니야, 난 살았어. 자기야, 괜찮아? 내가 너의 진심을 모르고 그만.
개 시끄럽고 개웃기다.
아,
괜찮아, 괜찮아.
나도 슈아줘라.
뒤에 한 걸음 뒤에 엘리가 있는데
녹일 수 있겠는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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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응.
신남씨. <laughs>
<laughs> 한 걸음 뒤에.
<laughs> 아,
오, 큰일 날 뻔했다, 피터.
죽을
전체적으로 내가 할 게 없나? 입이나 먹어야지, 그러면.
재수가 없다. 저립을 뺏어 먹으러 가야겠어.
<laughs>
우후! 아씨.
어, 어, 그럴 뻔했다.
배웠습니다, 센세.
아니. 복수다, 이 새끼야.
뭐야, 뭐야, 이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대박이다. 오늘, 오늘따라 궁이.
죽여, 이 새끼 죽여.
그 팀 시체로 발견될 뻔한 엘리. 우후.
타냐, 타냐, 타냐.
핵 떨어져, 핵.
핵, 핵.
이다.
여기구나. 로얄가드. 아! 아, 잠깐만.
빼자, 빼자.
<laughs>
도망, 도망, 도망.
나 사람 죽을지.
아, 난 죽겠다.
레그람 하나.
오케이.
아, 저 레벨이 안 돼가지고요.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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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레그람 안 써?
뭐야, 뭐야.
아, 아야, 아야.
사람 살려!
오케이,
고맙다.
좀 다 쓰레기.
고맙다, 티모시. 지하연합 짱짱맨.
트로프 아직 반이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잡힐 거야.
그, 야, 아, 주, 아, 야, 죽은, 기어야, 기어, 기어. 저, 내가, 주, 어, 나이스. 먹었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아니, 아니.
내가 먹어줄게.
호이?
아,
야, 죽었어, 우리들. 아, 나 류탄 왜 이렇게
어,
어,
아프냐?
아, 나 죽는다.
어, 늦게 먹을 걸 그랬다, 이럴 거면.
안녕.
헐. 저거 죽었네. 류탄에 죽었네.
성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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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이걸 여기서 이렇게 써먹을 줄은.
<laughs>
그만해.
아, 공칠에 류산 너무 아깝.
한번 톡, 톡 쳐주러 가볼까?
아, 눈에 못 들어갔어. 몰라와.
그만해.
<laughs> 그만해.
그, 그만해.
이거 뭐 정력박 쓰고 각성했을 때라도 좋게 해주던가.
아, 나름 좋아져.
아, 근데 별 스킬이, 스킬,
<laughs>
어, 스킬 데미지 오십 퍼센트씩 더 좋지 않아?
스킬 별 차이가 없어.
방어력 팔 까고.
증가하고 슈어도 생겨.
아니, 별로, 어, 탱커한테는 중요한 그게 아닌 것 같아.
아, 데미지 말고, 이펙트, 그, 효과가 좀 좋아져야 되는데.
그거는 막,
근데 웃긴 게 근딜로
음.
그러니까.
쓰기엔 잘못 쳐맞고 오면 저 세상 간다 이거지.
아, 그니까, 슈화가 없으니까.
아, 근데 음, 되게 애매한 게 티모시가 유니, 유니크 옵션 같은 경우에도 약간 탱커가 쓰기엔 좀
잠깐만, 슈화가 생긴다고? 그걸,
인큐템 붙어있고 막 그래.
그걸 몰랐네, 슈화 생기는 건.
난 공속 세트 했는데.
나이스.
어, 쟤 너무 불쌍하다.
어? 아야.
블링크, 블링크 픽살이.
미안하다, 뛰어. 나이스, 내 킬.
나이스.
<laughs> 되게 좋아한다.
얼마나 슬프면.
난 쓰레기 캐릭터로 킬하기 얼마나 힘든데.
아파, 아파.
아, 근데 나 공, 공, 공으로 쓰면은 세 번만 나거든. 극혐. 야, 티모시 내 공 하나도 못 피하고 다 쳐맞는 거 봐.
애들 슬슬 올 때 됐다.
어, 우리 저거
어,
아이고, 나 죽어.
리첼 살려주자.
안돼, 안돼, 안돼.
이제, 이제 빨리 죽어,
빨리 먹어야 돼.
죽어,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이제 빨리 죽어.
됐다, 째자.
어.
아니, 이거.
죽으라고 화냈어, 우리 팀.
죽어, 죽어!
<laughs>
어.
시체를 발견되란 말이야.
<laughs> 아니, 아니, 저는 택할 수가 없는데요.
아니,
아, 이거 자면 안 되는구나, 지금.
핵 떨어져, 핵.
다행이다.
어, 야, 나 왜 텐트하냐?
반피, 반피. 어, 그거 왜 살아있어?
<laughs>
이거 먹어야 되겠다. 빨리 먹어야 되겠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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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이거 개피야?
먹었어, 먹었어.
아, 내가 먹었다.
어떡해?
나이스, 나이스.
어?
아, 그랬다.
<laughs> 바이올렛 지옥. 아이, 까비.
이런 새끼야.
블링크 빠졌다. 아, 레나팀은 든든한걸?
더블 킬.
여기 좀 관심 좀 주세요, 님들.
아, 좀 줘볼까, 이제 슬슬. <laughs>
<laughs>
알아서 잘하네.
알아서 잘한대.
원딜 둘인데.
자기의 이름 스스로 하자.
스스로 하자. 야, 근데 알아서 잘 잡네. <laughs>
어, 맞아. 잘하네. 잘하네.
<laughs>
어, 나네.
아니, 건물도 존나 안 깨져. 뭐야, 그럼 맞아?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불평불만이 많아졌어.
어,
또,
아니, 박스, 박스.
티모시, 티모시라서.
또, 또 해서.
이거 하면 그렇게 돼. 이거, 이 캐릭터 한번 해봐.
아니, 미친 엘리, 씨. 궁으로 쳐.
<laughs>
아니, 박스에 데미지 팔밖에 안 들어가.
야, 미친 팔이요? 팔? 좀 심했는데 그거. 원딜보다 약하냐?
티모시 하면 울화병이 생기는구나. 이제 알았다.
이거, 이거 티모시가 먹어야 되나?
아니 나 나 한 칸밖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없어 별동들. 아 티모시 먹을래?
빨리 먹어.
티모시 먹을래?
어?
아,
몇 초 남았는데?
먹을 수 있냐?
빨리
육 초, 육 초,
오, 사,
하, 오 초 남았어.
육 초, 육 초, 빨리, 오케이.
삼, 이, 일.
에, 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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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엘리 먹어, 엘리 먹어, 엘리 먹어.
됐다 됐다.
개웃기네.
가자.
나, 나, 나 보라 초코바 있어요?
그걸 보라고.
어,
나이스.
개피 개피.
잘했다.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잘한 맞추고.
나이스.
제대로 맞았다.
아, 야 살았어 근데. 힐 안 들어가.
아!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잘 쳤어!
어, 개판이구만.
존나 아파요, 존나 아파요.
아, 공 잘 들어갔는데.
내가 활약할 시간이군.
아, 잡기.
가라, 제레온.
내가 활약할 시간이군.
어, 나 올라왔다.
내 뒤에.
재료를 보고 있다.
잠깐만요.
<laughs>
너 피가, 피가 없어, 피가 없어. 나이스.
그 타냐 다운.
엘리 평타 때문에 난 끊겼어.
아니야, 갔다, 안으로.
<laughs> 사실 재료는 그냥 템페 돌리면 그냥 별 생각 없이 돌려야 돼.
오호호호호호.
내 눈을 돌아가.
판정 믿고 그냥. 어.
엘리 도와줘.
네.
여기 여기.
존나 돌리기
아, 엘리 도와줘.
놀랍게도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다.
아야, 뭐야.
<laughs> 놀랍게도.
살려줘.
<laughs> 아무도.
거지 같은 인생.
<laughs>
아, 아, 개 아프잖아.
자기야, 내가 왔어.
아, 꽃이다.
엘리야.
어? 이제 내 서러울 줄 알겠어?
엘리야, 그것이 인생의 쓴맛이란다.
어, 어.
아, 씨.
이것이 인생, 그것이 외로움.
아, <laughs>
이거, 리첼 이거 먹어야 돼.
아, 아니, 이거 왜 쓴 거야?
리첼 공 먹어야 돼, 리첼이. 여기 이거.
아, 갑니다.
네.
달립니다.
짜라라라.
<laughs>
<laughs> 그러다가 먹었다면 매우 분노했을 것이다.
나 한 번만.
레그람, 레그람.
엘리 도와줘?
엘리 도와줘.
입이나 먹으러 가야지. 입이나 먹으러. 아니, 아니, 씨.
아! <laughs>
뭐지?
아이, 씨, 잠깐.
이상한 데로 던졌는데.
아, 궁 하나만 더 있었어도 저것도 못 먹게 하는군.
미쳤어. 광기의 엘리다.
뭐야, 이거. 어잉? 지, 진짜 안 부서지네.
티모시 체력 백십 퍼센트라서 진짜 아예 못 부숴.
걔 아까도 블링크 쓰지 않았나?
아, 까비.
우리 버프 끝나긴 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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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피 나는 거 봐. 뭐야?
망했다, 망했다.
아, 레벨 사십오 번.
이제 도망쳐!
비켜줘!
난 어떡하지? 음.
넌, 넌 시체로 발견된다.
이제 도망쳐!
저, 저건 시체라니.
<laughs> 아, 궁까지 쓰네. 정말.
으아, 네. <laughs>
미친.
<laughs> 아니, 나 잡으려고 스텔라가 궁을 켰어.
될 데가 없거든.
그건 개이득, 개이득이네.
야, 위에 궁 나만 졸라 쓰고 있는데 올려보니까 별똥별 다섯 개인데.
아. <laughs>
<laughs>
뭉칠 타이밍이 없어, 얘는.
스텔라?
아니, 뭐.
보라, 초코바.
레디레디레디레디레디. 오호, 역시 무빙이다 새끼야.
어. 파이팅.
티모시 뒤에 아픈 애들 많다.
야, 티모시리에 왜 이렇게 뭐가 많냐? 야, 둘 다 다운.
<laughs>
튀자 튀자. 아, 이러면 가야 되는데.
이 새끼 컷.
어, 지금 애들 피 많이 빠졌네?
응, 응.
괜찮다.
어?
당신
야, 뭐야, 넘어가?
어, 뭐야?
<laughs> 티모시. 티모시.
뭐지, 뭐지?
말도 안 돼. 와, 이거 뭐야, 판정. 힙스레.
클리어 다시 태어났어. 클리어 다시 태어났어. 거기 앞에 집에.
어, 세, 생겼다.
스텔라 죽였다 그래도.
그
여기 뭐 있다. 야,
아이, 좀.
방어.
야, 근데 아까 야, 야, 독점아 쩔지 않았냐?
아니, 어이가 없어. 그게 뭐야.
어떻게 저렇게 넘어가냐?
<laughs> 그니까.
<laughs>
<laughs>
짤데기 없이 좋았어, 방금. 사야공.
어,
아, 조졌다 나는. 아, 감사합니다 티모시님.
뺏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뺏겼. 아, 나이스, 나이스. 딱 먹었다.
내가 잡은 거 같은데.
나이스.
잡았네.
어, 맞아, 맞아, 맞아. 시작.
<laughs>
바라리첼!
어, 너무 많이 왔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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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비벼, 비벼, 비벼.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디로 갈겨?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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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방벽인 것 같아.
아,
그만해. <laughs> 그만해 소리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니, 야, 근데,
야, 무적, 무적.
아, 야, 아,
아, 개판이구만.
나이스.
어.
안 돼.
다행이다.
처음엔 사랑이란 게 참 쉽게 영원할 거라.
어, 뭐야. 나 너무.
와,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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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텔라 녹여, 스텔라 녹이자.
어, 나는 안쪽에 공 때리고 있어 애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둘이 녹일게. 어이?
도망쳐! 피가.
어이?
아, 개 아파. 아, 개 아파.
개 아파? 저거, 저 뭐야, 저거?
나이스, 타냐 개피.
어, 뭐야?
어,
어, 어.
어!
어,
파상 개센데?
야, 엘리, 엘리 되게 아파 보인다.
아, 너무 아파.
엘리 도망쳐, 도망쳐.
내가 어떻게 도망치겠어?
어, 타냐 따겠다.
아니, 뭐야, 이건 또.
아, 다운돼 있었네.
엘리 잘 가란.
아니야, 나 살아.
어, 나이스, 나이스.
안 돼! <laughs> 그만하래!
아, 못 살린다.
에, 스텔라 기어 다시 생겼어. 스텔라 기어 다시 생겼어. 아, 조, 조졌네.
<laughs> 지금
엘리.
<laughs>
야, 근데 저거 유니크 때문에 공속 개빠르다.
도독, 도독.
그만해.
유니크가 정량 공속인데.
아, 선생님 조졌다.
어? 아, 아쉽.
아, 게임 잘해서 신나게 했는데?
아이씨. 어?
와우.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거 끼링, 끼링.
로열가드, 무한 로열가드. 로열.
<laughs>
야, 너 은근 단단한데?
으아.
직하고 이제래요.
<laughs> 지금
<laughs>
화영, 화영 탕상.
아, 뭐야? 스- 스텔라 노장이었는데?
아니, 근데 스텔라 진짜 아파.
아니?
아파?
아니 노장이야 이거.
아니면 다른 거랑 동시에 맞은 거 아니야?
맞아.
아, 그래?
아니 아니 그냥 삼 전 연장에 죽었어 그냥.
야, 근데 제가 좀 그냥 아, 아픈 느낌이 들어, 소리가.
소리가.
팍팍팍팍팍.
야, 근데 얘네도 왜 안 깨지, 건물?
지금 뭐 어.
저 공사인가?
지금 그냥 이- 이셔 이- 이셔 영바 정도 아니야? 그냥 맞아 죽을 거면? 예.
레벨, 레벨이 높은데, 나름.
아니.
아니야, 나 바지 샀어.
아 그래? 이제가 파워 도핑했나 보네.
야, 아니면은 그거, 어, 재수 터져가지고 치명 다 터졌을 수도 있어.
아, 쌍크린 어 그러니까 조심 조심.
어, 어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아, 이거 죽냐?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와, 인페르노.
근데 왜 이렇게 튼튼하냐, 리첼.
나이스.
피터 죽겠다.
아씨. 어떤 새끼야.
자꾸 귀여운 엘리는 뭘 할 수 있어.
탄야공, 탄야공.
인숙이.
도망, 도망.
엘리야, 도망가.
트루퍼 막타.
아니야, 난 트롤 조지러 가겠어.
쟤 느리다. 쟤 느리다.
이제 들켰는데.
도망가.
타냐가 나 존나 지켜보고 있네, 하늘에서.
버드 아니고 지금 뺏긴 거 같아? 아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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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아니, 언제 왔어, 얘?
쟤는 안
아니네.
아니, 아니야.
먹는 거 같아, 지금.
방금.
되겠다.
뺏겼다, 뺏겼다, 뺏겼다.
도망가, 엘리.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엘리야.
튀세요.
집은 들어갔다.
아 잠깐만.
튀세요, 튀세요.
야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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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공치면 싸울만해. 사 단계인가?
사 단계이긴 한데, 싸. 근데 졸라 빠르게 뛰는 거. 나이스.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나이스.
오케이 됐다 됐다. 아 존나 아파.
아, 이대로 가면 죽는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살았어. 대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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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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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라.
뒤에 애들 지원 올 텐데. 다 쨌네?
안 올걸? 응.
어, 안 온다. 어, 어, 소심하게 왔는데.
어, 뭐가 이- 왔는데? <laughs>
<laughs> 경직 좀 봐. <laughs>
동동동동.
얘 피가 왜 더 안 차는 느낌이지?
그만하래서. 잠시만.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야.
어어어.
어! 어이씨, 타워 개 아파.
아니?
어? 어? 저 미안, 리체라.
<laughs> 아니야.
<laughs>
너의 타워링에 도움이 되었다면. <laughs>
오, 이럴 수가. 사람이 사라졌어.
<laughs>
아,
나 립이 너무 맛있어서 어디서 죽었는지도 못 봤어.
나도.
이쪽에서 엘리 궁 쓸 때 옆에 있는데 타워가 날 쳤어. <laughs> 그래서 죽었어.
나도. 음, 한눈 또 갑니다. <laughs> 귀여워.
생각해보니까 우리, 우리 학교 캠퍼스에 왓썸맨 왔던데?
걘 또 누구야?
아, 박준영?
뭐야?
어, 박준영 왔어.
걔가 누구야?
아,
왜 티모시?
아, 박진영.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걔가 유, 걔 유튜브 채널 몰라? 완전 유명하던데?
아, 유튜브 하는구나.
어, 걔.
웃겨.
너, 웃겨, 웃겨, 웃겨.
웃기기도 한데.
말 진짜 재밌게 잘해. 전투, 전투.
우와! 이것이 무빙이다.
옆에, <laughs> 옆에, 옆에.
어. <laughs>
어, 진짜 무서웠겠다.
나이스.
핵!
아, 클레어 컷.
귀여워?
Nice.
잠시만요.
나도 좋겠다.
Nice, nice.
에네르기파!
한타 완전 잘 싸네, 마지막에.
나이스!
어,
티딸. 이거, 이거, 이거 전, 전진데 먹고 갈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아니, 아니야, 버려,
그냥 가자, 그냥 가자,
한
버려, 버려, 버려.
가자.
가자.
어차피 웨슬리야.
어차피 웨슬리야, 진짜.
경고. <laughs> 그 캐릭터.
막타 내가 무빙으로 피하지.
어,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야, 티모시가 써, 저건. 야, 근데 의외로 티모시 적성 찾은 것 같은데? 하드 카운터 스텔라 아니냐, 너.
그렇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스텔라 카운터네.
끝났다.
와우, 와.
<laughs>
와, 이거 아인토벤 왜 이렇게 오래 끝나?
진짜, 근데 길다, 아이토벤 역시.
이건 이것도 짧은 거잖아, 이것도.
어, 약간.
맞아, 맨날.
응.
맨날.
폭죽 이제 없지롱.